1. 배경금리 인하 저성장 양극화라는 3중 리스크. 인하 저성장 양극화라는 3중 리스크. 1. 금리 인하 흐름과 의미. 최근 국내외 금융정책 흐름에서 주요국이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을 언급하고 있으며 우리나라에서도 저금리 기조가 유지되거나 완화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예컨대 한국은행이야 한은은 금리 환율 원자재 등 거시환경이 안정되는 가운데 내수 서비스 업종은 소폭 회복될 수 있다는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한국경제TV 1. 금리 인하가 본격화되면 전통적으로는 대출이자 부담이 줄고 소비 투자가 살아날 수 있다는 긍정적 기대가 있습니다. 이 양극화 저성장 위험. 하지만 동시에 이 흐름 속에서는 성장 둔화와 양극화 심화라는 그림자가 뚜렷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연구기관들은 2025년 한국 경제는 저성장 기조가 지속되는 가운데 업종별 기업 규모별 양극화가 이어질 것이라고 진단했습니다. 한국경제TV 1. 대표적으로 다음과 같은 양극화 구조가 지적됩니다. 산업 양극화 첨단 수출산업 반도체, 2차전지 등 중심으로 자본 및 인력이 집중되는 반면 전통 제조업 내수 서비스업은 상대적으로 부진할 가능성이 높음. 한국경제TV 기업 양극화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 생산성 기술 도입 격차가 심화될 것으로 전망됨. 한국경제TV 소비자산 양극화 고소득 고자산 계층과 그렇지 못한 계층 간 격차가 확대될 수 있고 자산시장 회복이 빠르더라도 누가 먼저 얼마큼 참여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엇갈릴 수 있음. 헬로티 1. 3. 시니어에 미치는 함의. 시니어 세대에게 이 흐름은 단순히 금리가 내려서 대출이자 줄겠다 수준의 호재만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다음과 같은 복합적인 리스크와 기회가 동시에 존재합니다. 대출이자 부담이 완화되면 거주비 생활비 여건이 상대적으로 나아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성장이 지속되면 연금 퇴직저축의 기대 수익이 낮아지고 물가 세금 의료 돌봄 비용 등이 증가할 가능성이 있으며 이는 은퇴 생활의 리스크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자산 부동산 주식 보유 여부나 규모에 따라 수혜 또는 손실 양극화가 나타날 수 있으며 특히 대출이 많거나 자산이 적은 시니어는 불리할 수 있습니다. 노동시장이나 재취업 여건이 나빠질수록 후반 생애 은퇴 이후에 소득 기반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시니어가 해야 할 준비는 안정성 확보, 기회 포착 리스크 대비라는 삼각틀 안에서 신중하게 설계해야 합니다. 2. 시니어가 준비해야 하는 핵심 과제 4가지. 여기서는 시니어 세대가 지금부터 준비하면 좋은 4가지 핵심 과제를 제시합니다. 각 과제가 왜 중요한지, 구체적으로 어떤 행동이 필요한지를 정리했습니다.
과제 1. 자산 포트폴리오 재점검 및 리스크 관리. 왜 중요한가? 금리 인하로 인해 대출이자 부담이 줄 수 있다는 기대가 있지만 동시에 낮은 금리 환경이 자산 수익률을 압박할 수 있습니다. 예컨대 채권 금리 예금 금리가 낮으면 안전자산의 수익률이 약해지고 그 결과 시니어에게 중요했던 원금 보존형 자산이 덜 매력적으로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금리 인하가 부동산 가격과 주식시장에 양극화된 영향을 줄 수 있음이 기사에서도 지적됩니다. 금리 인하 자산시장 회복 흐름이 반드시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적용되지는 않고 특히 유동성이 충분한 계층이 더 유리할 수 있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헬로티 1. 부채가 있는 시니어라면 금리 변동이 대출 상환 부담에 영향을 주므로 포트폴리오 내에서 부채, 비중금리 조건 등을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해야 할 행동. 현재 보유하고 있는 자산 구조를 점검하세요. 예금, 채권, 주식, 부동산, 펀드 등 각각의 수익률과 리스크, 금리, 환율, 시장 변동성 등을 재평가합니다. 금융상품의 은퇴저축, 연금보험, 신탁 등 중 금리 수익률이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상품이 있는지 확인하세요. 필요하다면 구조조정을 고려합니다. 대출이 있는 경우 고정금리 vs 변동금리 조건, 잔여기간, 상환 능력 등을 재검토하고 금리가 내려갈 경우 이익이 되는지 혹은 여전히 부담이 되는지 판단합니다. 투자 자산은 리스크 분산이 중요해집니다. 예컨대 주가가 급등락하거나 일부 산업에 과도하게 편중된 자산이 있다면 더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로 조정합니다. 특히 시니어에게 중요한 것은 원금 보존 안정적 현금 흐름 캐시 플로우입니다. 따라서 수익 추구도 중요하지만 안전성을 일정 수준 확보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부동산 보유자라면 지역 유형별로 가격 흐름이 다르므로 수요 회복이 빠른 지역 vs 지속적으로 하방 압력 있는 지역을 구분해야 합니다. 해당 지역에 따라 자산 가치가 차별화될 수 있습니다. 과제 2. 은퇴 이후 소득 및 현금 흐름 확보 전략. 왜 중요한가? 저성장 금리 인하 환경에서는 기존처럼 금융자산의 수익률만으로 인생 후반기를 안정적으로 책임지기 어렵습니다. 연금저축 투자 이외에 현금 흐름 확보 수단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해집니다. 또한 시니어 인력의 재취업 또는 부업 기회가 확대되고 있는데 노령화 및 고령 노동자 증가 흐름 속에서 일할 수 있을 때 소득을 유지하는 전략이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소비 지출 증가, 의료비, 돌봄비, 여가비 등 자산가치 하락 위험을 대비하려면 소득 기반을 다각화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구체적인 전략. 은퇴 전후 예상 소득 지출 항목을 명확히 산출해보세요. 예컨대 연금 수령액, 저축 인출 가능액, 생활비, 여가돌봄비, 예비비 등을 목록화합니다.
가능한 경우 부분 은퇴 half-retirement나 사회적 활동 겸 병행 등으로 완전 은퇴보다는 유연한 형태로 소득을 유지하는 방식을 고려해보세요. 예컨대 컨설팅, 강의, 프리랜스, 취미 기반 수익화 등이 있습니다. 현금 흐름이 필요한 시점에 연금 개시 전, 자녀 교육비 종료 직후, 주택담보대출 상환 완료 직후 등을 고려해 현금 준비성 자산을 확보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연금보험 상품을 다시 점검하세요. 특히 금융상품 수익률이 낮을 경우 인출 전략을 미리 계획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예컨대 연금 개시 연령, 인출률, 물가 상승률 대비 등이 포함됩니다. 지출을 유연하게 관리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 두세요. 예컨대 고정지출 주택비, 보험료, 세금 등을 최소화하고 변동지출 여가비, 여행비 등을 상황에 맞게 조정할 수 있는 준비가 필요합니다. 과제 3. 건강돌봄 라이프스타일 변화에 대한 대비. 왜 중요한가? 시니어 세대에게 가장 큰 변수 중 하나가 바로 건강과 돌봄 비용입니다. 저성장 인구 고령화 환경에서는 의료비 돌봄비 등 후반기 비용이 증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생활방식 변화, 여가, 여행, 사회 참여도 중요한데 돈만 준비된다고 충분하지 않습니다. 삶의 질을 높이는 활동, 사회적 연결망, 정신적 준비도 필요합니다. 양극화 흐름 속에서 생활비, 주거비, 돌봄비 등에 대한 부담이 더 커질 수 있는 만큼 단순히 금융적 준비뿐 아니라 생활 전략 차원에서 대비해야 합니다. 구체적인 대비사항, 건강검진, 생활습관 개선 등을 통해 예방의료 중심으로 전환하세요. 건강이 나빠지면 의료비 부담이 급격히 커질 수 있습니다. 주거 환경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세요. 은퇴 이후 거주비용, 주택관리비, 유지보수비, 단열안전 등을 고려한 주택 선택이 중요해집니다. 돌봄 필요성이 생길 경우 고려할 옵션 요양원, 방문요양, 지역돌봄센터, 가족돌봄 등을 미리 탐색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비용, 위치, 서비스 수준 등을 비교해보세요. 여가사회 참여 활동 경로도 함께 준비하세요. 은퇴 이후 단절되지 않고 사회적 연결을 유지하는 것은 정신적, 신체적 건강 모두에 긍정적입니다. 자녀 세대나 가족 구성원과 미래 돌봄 상속 소통에 대해 미리 논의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무엇보다 가족 간 준비가 되어 있으면 돌발 비용이나 충격을 줄일 수 있습니다. 과제 4. 정보기술 네트워크 역량 강화. 왜 중요한가? 양극화 환경에서 누가 더 빠르게 적응하고 새로운 기회에 접근하는가가 중요한 차별화 요소가 됩니다.
시니어 세대라도 정보기술 IT, 디지털 literacy, 네트워크 활용 능력이 갈수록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예컨대 재취업, 부업, 사회참여, 투자관리, 자녀 손자녀 교육 지원 등에서 디지털 온라인 활용 능력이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금융상품 부동산세 재노후 설계 등의 복잡성이 증가하고 있으므로 혼자 모르고 대응하지 못해 손해보는 상황을 줄이기 위해 사전학습이 중요합니다. 구체적인 행동 방안. 스마트폰 인터넷 앱 활용 능력을 점검하고 필요하다면 기초교육을 받으세요. 예컨대 온라인 은행 증권 공공서비스 이용법, 가계부 작성 앱, 건강관리 앱 등이 있습니다. 노후 설계 세제연금 부동산 관련 정보를 꾸준히 학습하세요. 정보의 격차가 있는 사람일수록 선택의 폭이 좁아질 수 있습니다. 네트워크를 유지 확장하세요. 은퇴 이후 사회적 연결망이 약해지면 소득 기회 정보 기회도 줄어들 수 있습니다. 동호회, 지역 커뮤니티, 봉사활동, 이전 직장 동료 네트워크 유지 등이 도움이 됩니다. 투자 재정관리 측면에서도 기본적인 금융 지식 위험과 수익, 포트폴리오, 금리 환율 변화, 자산 배분 등을 갖추는 것이 좋습니다. 필요시 전문가 상담 재무 설계사, 세무사 등을 활용하세요. 3. 미래 전략 5년 10년 시니어 플랜 설계. 위에서 제시한 과제들을 바탕으로 앞으로 5년에서 10년을 내다보면서 실행할 수 있는 전략을 구체화해 보겠습니다. 시니어로서 안정과 기회 두 축을 균형 있게 고려한 로드맵입니다. 단계 A 지금 2년 점검 및 기초 정비. 재무상태 점검 자산총액, 부채, 연금저축잔액, 현금 흐름 등 현 상태를 정리합니다. 생활비 지출 패턴 파악 매월 고정 지출, 변동 지출, 미래 예상 지출여가 의료돌봄 등을 목록화합니다. 자산 포트폴리오 재조정 안전자산 비중을 설정하고 리스크가 과도한 투자자산이 있다면 구조조정을 고민합니다. 현금 예비비 확보 은퇴 직전 또는 은퇴 직후 맞닥뜨릴 수 있는 긴급상황 의료비, 주택수리비, 가족돌봄비 등 대비용으로 손쉽게 인출 가능한 자산을 마련해둡니다. 건강관리 및 주거환경 점검 건강상태 개선 및 주거비용 관리비 등을 낮출 수 있는 주택환경 개선을 검토합니다. 기술정보 역량 향상 디지털 활용, 온라인 금융투자정보활동 등에 익숙해지기 위한 학습을 시작합니다. 단계 B 2년 5년 실행 및 기회 확보. 부분 은퇴 혹은 유연한 근로 형태 준비 완전 은퇴보다는 일부 일하는 형태 혹은 이전 경력을 살린 컨설팅 강의 프리랜스 형태를 고려해보세요. 투자자산 배분 재검토 경제 환경이 변화함에 따라 금리 인하 저성장 환율 변동, 자산 재배분을 수시로 점검합니다. 예컨대 안정형 투자자산을 중심으로 배분하거나 부동산이라면 지역 유형 전환을 고려합니다.
부동산 주택 전략. 거주주택이 있다면 유지비, 관리비, 세금 등을 고려해 오르는 지역인지 지속 하방 압력 있는 지역인지 점검하고 필요시 주택 규모 축소 또는 리모델링 대전환 등을 검토합니다. 연금저축 인출 전략 설계. 연금 개시 시기, 인출률, 물가 상승률 고려 등을 통해 후반기 재무 설계를 구체화합니다. 돌봄 의료 대비 돌봄센터나 요양시설 등 옵션을 미리 조사해두고 비용 위치 서비스 비교를 통해 언제 어디서 어떻게 돌봄이 필요한지 플랜을 마련해두세요. 단계 시 5년 10년 이상 삶의 질 향상 및 상속 유산 설계. 은퇴 생활 설계. 여가, 여행, 봉사활동, 제2인생 준비 등을 통해 삶의 질을 높이는 방향을 구체화하세요. 시니어에게는 단순히 생존이 아니라 활기찬 삶이 중요합니다. 상속유산 가족재정 설계. 자녀 손자녀 혹은 배우자 가족에게 무엇을 어떻게 물려줄지 그리고 돌봄비 세금 유지비 등을 고려해 미리 설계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노후 리스크 대비체계 구축. 예컨대 장기요양보험, 연금 외 수입원, 자산가치 하락물 가상승에 대비한 헤지 전략 등이 포함됩니다. 사회적 가치활동 확대. 은퇴 이후에도 사회적 역할을 갖는 것은 삶의 만족도와 건강 모두에 긍정적입니다. 지역사회 활동, 멘토링, 봉사 등을 통해 네트워크를 유지 확충하세요. 지속적인 학습과 적응. 경제기술사회가 빠르게 변화하는 만큼 은퇴 이후 멈춤이 아닌 지속 가능한 적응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기회에 도전해보는 태도가 필요합니다.